새롭게 구매한 살림템들을 소개하고 설치 후기를 공유합니다. 세탁기 호스부터 태블릿 거치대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언박싱합니다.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탁기 호스가 필요하다면 튼튼한 PVC 소재의 파이브엠 연장 호스를 만나보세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세탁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슈피겐 에어스킨 프로 케이스, 놀라운 칠십일 퍼센트 할인, 삼백육십 도 회전과 펜슬 거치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세련된 그레이 컬러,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삼 위입니다. 뽀송함을 책임지는 위닉스 제습기 물통 디엑스제이 일구삼 엘엠케이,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이죠. 깨끗하고 넉넉한 용량으로 제습기 성능을 톡톡히 살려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쾌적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차량 내부를 더욱 스마트하게 컵홀더에 간편하게 설치하여 태블릿, 폰, 모니터 거치를 한 번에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정품 건조기 상단 설치 키트는 공간 활용을 돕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튼튼하게 건조기를 설치하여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설치.